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걸 사도 바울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나도 죄인이고 당신도 죄인이고 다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뭐냐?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요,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과 회복해야 될 것이 있는데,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인간의 전적인 타락과 우리 심령 가운데 회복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정신을 우리가 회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전적 타락을 깨닫게 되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이 정신을 회복하게 되면요, 이 세 가지가 회복이 돼요. 신체로 보면, 신체로 표현하면 세 가지로 압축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면 입입니다. 입. 두 번째가 발입니다. 세 번째가 눈입니다. 이 세 가지가 달라지는 거예요. 세 가지가. 첫 번째, 어떻게 우리가 죄의 올가미에서, 전적인 타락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될 수 있는가? 이 첫 번째가 뭐냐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입술을 닮아가십시오. 원래는요, 이 성경 말씀 그대로 하면요, 인간의 전적인 타락은요, 마귀 입술 닮았다는 거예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그래서 은혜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정말 예수님 입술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제가 정말 바라고 소망하기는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예수님의 입술을 닮아서, 그들의 입술은 생명을 살리는 병원과 같은 입술이고, 그들의 입술은 상처받은 자를 치유하는 치유자 입술이고, 그들의 입술은 무너진 자를 이렇게 세우는 그런 격려자가 되고 위로자가 되는 입술이라는 그런 칭찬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죄인된 사람의 본성, 그러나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 성장하게 되면 무엇이 또 달라지게 되느냐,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행동을 본받으십시오. 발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인 겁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 보십시오. 그들의 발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한 영혼을 살리고 치유하는 데 있어요. 바라기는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발이, 그 걸음걸음이 점점 더 많아지기 원하고, 홀로 걷는 그 길이 아니라 함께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발걸음을 함께 걸어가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눈이라고 했죠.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전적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늘 바라보십시오. 사도 바울이나 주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분들은요, 그 눈 앞에 항상 하나님을 배우는 거예요. 영광의 주님 배웠고 사랑의 주님 뵙는 겁니다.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 두려워서 어찌 우리가 한 영을 실족시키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가 무엇을 보느냐, 누구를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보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장성함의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격려하지 않으셨습니까? 더욱더 예수님 닮아가서 우리가 그렇게 내 입술이, 나의 발이, 그리고 나의 눈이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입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